해야지. 느낌이 좋다 이 판. 내가 초반에 삽질한 것 치고는 우리 팀이 잘해주고 있어서.
칼림도어를 위하여.
광산 들어가기 전에 우물 한번 빨아주고.
저주받은 자들이 기다리노라.
안 들어감 님들? 여기로 뭐 뭐야 뭐야 왜 왜 왜 잠깐만 안 들어가? 들어갈 거지? 그치, 이쪽으로 들어갈 거지? 광산 전에 그 호박 자폭하는 돌격 캠프를 먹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긴 한데,
세나리오스의 이름으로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요런 영리에서는 그냥 그냥 평범하게 가자.
그러면 충분할 거야.
안전한, 안전한 건 아니지만 노멀하게 가자고.
자연이 날 부른다.
히오스가 처음 하는 사람은 매우 어려운 게임이죠. 에이오스, 에이오에스 중에는 입문이 가장 쉽습니다. 왜냐면 아이템이 없잖아요. 아이템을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히오스는. 제라툴!
세나리오스의 이름으로.
아이템을 공부할 필요가 없고 그냥 특성 세 개, 네 개 중에 처음에는 좋아 보이는 것만 한두 개 찍는 것도 충분하죠. 물론 나중에는 조합이나 상황에 맞게 찍는 거지만 처음에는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도 돼요, 특성은.
노르도라.
우리 옵틱이 아즈모단, 처음에 아즈모단 가픽 했었는데 디아블로로 바꿔줘서 우리 조합이 상당히 괜찮아졌어.
일어나라! 일어나서 적들을 쳐부숴라!
이거 죽여!
적을 처치해.
그렇지. 리밍님 일로 오셈, 일로! 일로! 일로 와야지 내가 힐 주지.
어쩌면 여기 나 말고 천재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리밍님 일로 오셈. 오, 피했어. 대박. 아, 힐드림! 힐드림!
잘했다.
힐드림! 마나도 드림. 와, 우리 팀 잘해요.
후퇴해요.
나 마나 없는데?
조금만 기다려.
우리 캠프 먹자, 캠프.
저승사자가 찾아간다.
캠프 먹자, 얘들아. 얘 지금 먹으면 대박 좋은데? 안, 안 도와주네. 나도 안 먹어. 여기가 초반 골렘이 약해서 캠프를 먹으면 되게 좋은데. 캠프가 되게 좋은데. 마나도 주고 힐도 주고. 내가 바로 걸어다니는 우물이여. 아, 믿음의 히오스가 정화 찍어야 됩니까? 아누바락 바리안 찍어야죠. 나 정화 잘 못 쓰는데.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이루어지리라.
마나 없어요, 님들.
요새를 무너뜨렸다.
마나 없어요. 제라툴 뒤로 들어오니까 마, 아, 와이, 저런. 에이, 저런. 멋진 저녁입니다, 여러분. 네, 히오스하기 좋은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지금판 느낌이 좀 좋은데.
골렘들이 모두
아직도 나라
안 죽어, 안 죽어.
쓰러졌다.
하이. 하이. 히오스 입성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는 알파 때부터 했죠.
달라 노르도라.
예전에 알파 때 히오스가 엄청나게 인기 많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에나리오스의 이름으로
그 희귀함으로 인해서 인기 많던, 마치 게임에서 더러운 모바일 게임에서 한정이라는 것만으로 사람들이 미친듯이 돈을 지르던 때가 있던 것처럼 히오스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운 좋게 알파에 당첨이 돼서 그때부터 했죠.
물러서지 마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유밍 일로 오셈, 일로. 일로와. <laughs> 이 저 어디가.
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꿇는다.
아, 힐이 디아한테 들어갔네. 잘못 넣었네.
이연키
자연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왔죠.
학살의 시작.
최근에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거야, 지금이. 방송하면서 제일 많이 해요, 히오스를. 왜냐면은 에이오에스라는 게 컨텐츠가 계속 재생산이 되니까 그 어, 컨텐츠 걱정이 없잖아요.
대로 나도
근데 죽어요. 여기 우물 없음? 나 집 갔다 와야겠다.
나 뒤로 물러나야겠다.
언데드와 싸울 준비는 되었다. 곧 광산이 열린다.
<clears throat> 히오스 알파가 십사 년 말이었나 십오 년 초였나? 그럴걸요? 시-, 아마 십오 년 하, 상반기에 오픈 베타 했고 했으니까 십사 년 말?
내주와 나는 하나.
제가 힐풀?
영웅들이야, 언데드를 처치하고 그들의 해골을 차지해라.
이거는 당연히 황꿈이지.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자연의 뜻대로.
와우도 하셨나요? 와우는 안 했어요. 제가 와우를 왜 안 했냐면은 그 와우 이전에 저는 아이온을 먼저 했어요. 나온 건 와우가 먼저지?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이온을 했어요. 아이온 하다가
한심한 놈.
아이온을 재밌게 했지. 아이온 하다가 이제 아이온이 와우를 베꼈다고 하는 말이 있어서 그래서 어 그럼 와우도 해볼까?
이루어지리라.
인기도 많고 하니까 와우도 해보지 뭐 했는데 친구랑 같이 하자고 시작했었는데 뭔가 재미가 좀 없더라고요. 와우는 뭔가 좀 안 맞아서.
그래서 와우는 잠깐 하다 말았어요. 조금 했어.
자연이 날 부른다.
그때 시작하면은 며칠 쿠폰 줬는데 그것도 다 못 썼어. 정찰기를 뒤쪽에 깝시다. 왜냐면 제라툴이 자꾸 뒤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물러서지 마라.
쓸만한 치유였다. 어, 우리 좋아.
골렘들아, 다시 일어나거라.
아스테로 다나돌.
탑 막죠? 저거 호박이 되게 세. 저걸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저기 골렘 포기하고 호박을 다 갔네.
시간 넘
근데 십 렙 정도까지는 저렇게 해도 우리가 이득이 아닌 게 호박이 상당히 세서, 아니 골렘이 약해서 초반에는.
이루어지리라.
근데 후반에는 저러면 우리가 무조건 이득이지만.
팔라
아, 알큐이 실패요? 우와, 황금 두 명 나쁘지 않아. 이 맵이 일 년 동안 저기 구석탱이에 잠들어 있다가 이번, 이번이 아니라 작년 말에 나왔죠. 작년, 재작년 말에 사라졌다가 작년 말에 나왔어요. 조금 바뀌었는데
조심해라.
되게 평범해졌어.
요새를 잃었다.
옛날에 그 말도 안 되는 snowballing. 아, 좀 늦었어.
요새를 파괴했다.
안 돼요! 다 죽어요!
적을 처치해.
야, 라그 나온다, 라그. 라그 잡자. 아, 우리 편 라그였구나.
나한테 돌아.
나 왜 라그가 적인 줄 알았지? 어쩐지 안 죽더라.
나의 골렘들이 쓰러졌다.
<laughs> 나 진짜 방금 적 라그가 변신한 건 줄 알았어.
하지만 상관없다. 해골이야 언제든 또 수집하면 되니.
진짜로. 아, 우리 편 라그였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타를 이겼구나. 이, 이거나 먹자.
단우도라. 물러서지 마라.
음, 정신이 없네. 그럴 수 있어. 이겼으면 된 거야.
나 뒤로 물러나야겠.
<laughs> 아니, 나 그러니까, 아니, 순간적으로 저희 라그가 변신하면은 되게 세잖아요. 그래가지고 순간 당황을 한 거지. 적, 적인 줄 알고.
자연의 뜻대로.
정라그였으면 전멸각이었죠.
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그래. 며칠 만에 왔어 지금. 상코리 한다고 며칠 만에 와서 우리 <clears throat> 공캠 좀, 공캠, 공캠도 먹자 얘들아.
아스테로 나도르.
가끔 근데 그럴 때가 있어요 진짜. 하다 보면은 이게 적인지 우리 편인지. 연계 나이스 좋았다.
잘했다.
이와 난
이연킬,
어쩌면 여기 남은 상자가 또
뿅.
삼연킬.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가자 가자. 성체 보자.
광산 속에 죽음의 기운이 맴도는구나. 인간이 맞설 수 있겠는가? 무자비!
성체만 부시고 빼면 돼.
저들의 성체가 무너졌다.
못 오게 막아주고.
해골을 모아 골렘의 힘을 키워라. 적들이 너희 앞에 무릎.
황꿈이요. 아, 한 명, 두 명. 바리안까지 맞긴 했네. 디아님 만화드림. 안돼! 안돼요!
이연,
리밍님이 캐리해 주실 거야. 와우. 핫, 핫, 슬로우 한번 피해주고. 예, 어그로. 슈퍼 어그로.
아, 생명력이 돌아오는 후퇴해요.
와, 살았다. <laughs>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만화 주고 싶다, 지금.
자연이 날 부른다.
치유됐어요.
근데 이득 본 게 없네. 골렘을 하나도 못 먹었잖아. top 밀리고 있고. 초콜릿 받으셨어요. 너님은 대체 초콜릿을 얼마나 많이 받았길래 그런 걸 남들한테 그렇게 함부로 물어보고 다닙니까?
자연이 날 부른다.
예? 대체 당신은 얼마나 초콜릿을 많이 받았으면은 그렇게 남들한테 자랑을 하면서 다니냐고. 정말 너무하지 않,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스테로 다나도르.
골렘은 우리가 손해다. 이거 한타 해야겠다. 황꿈 나갑니다!
이연, 삼연킬.
이루어지리라.
블리자드가 히오스를 만든 이유는 뭐 대외적으로는 그런 거던데? 도타나 롤에 그거 너무 잘 나가니까 걔네가 얘들아 살려줘! 제라툴이 나 때려!
치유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히오스 개발 초기에는 그때가 딱 그 시기였죠. 도타하고 롤하고 엄청 잘 나갈 때. 물론 지금도 둘 다 잘 나가는 게임입니다만.
밀어붙여라. 아시테로 다나도르.
뒤집어 쓰세요. 없어? 쿨이야? 뒤집는 거? 아,
아시테로 다나도르.
잘, 잘 죽어. 너 거기 밑으로 내려가면 내 정찰기 있거든? 달선빵!
내 광산에 뼈가 쌓이는가.
잘 죽으렴.
칼림도를 위하여.
어, 위에 여기 안 먹었구나. 먹으러 갑시다. 아, 역시 말퓨 좋아. 사기야. 노루 약해요.
나의 골렘들이 돌아올 시간이 되었다.
아누도라.
더러운 풍뎅이가 또 뒤에서 기웃기웃거리네?
이루어지리라.
잡, 잡지? 와우, 장법 좋았다.
하나.
골렘이랑 같이 가면은 핵도 볼 수 있겠는데? 어디선가 타이커스가 오딘을 탑승하는 소리가 들려온다.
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
아누비 혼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잘했다.
바리안이 쌍검이구나? 미쳤네, 이거.
어쩌면 괜히 나가서
제정신 아니네. 이길 생각이 없네. 어쩐지 아누바락이 미하터 들어오더라.
적의 상체가 사라졌다.
오잉? 뚫려라, 참깨! 아, 베라토르 아군공감 <laughs> 들려버렸네.
적을 처치했다.
폭풍의 영웅.
폭풍의 영웅 핵이나 부숩시다 여러분. 핵을 때려야지. 어, 제라 디아블로야 죽지마. 아, 대악마님 죽으셨어. 우리 핵 때리자 얘들아. 핵. 끝. 깔끔하게 승리. 아, 좋았다. 우리 팀 정말 잘해. 아, 너무 기분 좋게 이겼어. 판 전체가 계속 좋았어.
엠브이피.
폭풍의 영웅은 몇 킬이지? <clears throat> 이십 킬인가? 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어시 포함이지. 어시 포함해서 이십 킬 하면은.